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제자. 오늘 묵상 본문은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헤롯당은 헤롯 대왕과 헤롯 왕조를 지지하는 파당을 말합니다. 성경에는 헤롯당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기록한 곳이 없지만 이들은 헤롯 왕조와 로마 정부의 호의적이었습니다. 이들은 바리새인들과 연합하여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하였습니다. 말씀 이해하기. 마가복음 이 장 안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도 있지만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회당에서 예수님이 한쪽 손 마른 사람을 안식일에 고치시는가 주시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시선을 예수님도 아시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은 것인지 질문하십니다. 또 한쪽 손 마른 사람에게는 네 손을 내밀라 하시고 손 마른 사람이 손을 내밀자 그 사람의 손이 회복됩니다. 이 일로 바리새인들과 헤롯당이 함께 예수님을 죽이기로 의논합니다. 이 과정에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시험하는 사람들의 완악한 마음에 대해 탄식하고 노하십니다. 네로 박해 속에서 여러 시험에 놓인 마가복음 원독자들처럼 예수님도 사람들의 고발하려는 음모 속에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어떤 시도에도 타협을 하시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기본 원리대로 행하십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안식일의 율법을 지키는 것 같지만 사람을 고발하려 음모를 꾸미는 것에 대항하시며 오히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이 중요함을 보여주십니다. 박해 가운데 놓여 있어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해야 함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기보다는 진정한 제자로서 예수님처럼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일에 동참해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기.
오늘 내가 있는 장소에서 행할 수 있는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기도. 오늘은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모든 기독교 봉사단체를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